너한테 쏘는 거 아니야. 물 내려가는 거야. 자, 이렇게. 자, 어쨌든 간에 지금 토픽 동물 친구들의 토픽이고요. 자, 어쨌든 요렇게 또 이제 뚠뚠이가, 아, 뚠뚠이 <laughs> 미안하다, 야, 진짜. 아, 나 뚠뚠이 부르는 게 이게 일상이 돼가지고 진짜. 아, 나 정말 환장하겠네. 자, 어쨌든 요렇게 뚜룽이 청소하고 있고요. 청소도 할 겸 요렇게 또 뚜룽이 또 바깥 공기 좀 쐬라고 이렇게 해서 내놓고 있습니다. 어디 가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깨끗이 또 씻어주고요. 뭐 옆에는 뭐 제가 좋아하는 이제 제가 따로 키우는 이렇게 풀들도 있고요. 자, 물을 좀 담고, 자, 물을 적당히 받았으면 이렇게, 예, 일단 물을 좀 뿌려주고요. 자, 물을 적당히 했습니다. 이제 뭐 여기다 이제 뚜룽이 들어가서 밥 주면 되는데, 뚜룽아, 오랜만에 또 형이랑 인생을 얘기해볼까? 인생을? 너, 안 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너 아주 대놓고, 아이고, 너 길을 막아도 이렇게 가면 어떡하니. 됐어. 가면 안 돼요. 여긴 길 아니에요. 여기는 형아 사는 집이에요. 여긴 안 돼. 와, 뱀이다. 와, 우쉬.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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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톡, 어, 톡, 어, 와, 와, 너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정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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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이, 이 자식. 뭔 소리야? 대지진이 일어났어? 자, 쉬, 뱀놀이 한번 해볼까, 우리 뚜룽이? 뱀놀이, 뱀놀이다. 쉬. 예, 먹는 거 아니지롱. 쉬. 아이고, 먹는 거 아니지롱. <laughs> 진짜. 아우, 왜 이렇게 혼자 잘 노세요? 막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아예 혼자 잘 놉니다. 저는 원래 이제 혼자 잘 놀아요. 예, 아주 그냥. 자, 어쨌든 뭐 이렇게 뚠뚠이 뭐 이런, 아, 뚠뚠, 아, 미안하다 진짜. 아, 너 왜 이러냐 진짜. 자꾸 뚠뚠이라고 그러네. 뚜룽이 미안해. 너 서운한 거 아니지? 막 서운하다고 막 내 손가락 물고 막 그러면 안 돼. 형이 뭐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뚠뚠 이렇게 해서 가끔씩 이렇게 뭐 베란다라든지 이런 데 풀어놔요. 풀어놓으면은 뭐 지들이 막 돌아다녀 막. 그러면은 이제 또 이 친구 운동도 되고 또 뭐 좁은 사육장에서 또 갇혀 지내면 또 힘들기도 하고 그래요. 뭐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산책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예, 뭐 이제 아무래도 이 친구도 또 이제 갇혀 사는 입장이면은 조금 이제 그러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자, 지금 뭐 지금 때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또 제가 키우는, 제가 또 귀뚜라미, 이제 귀뚜라미 키우는, 아, 귀뚜라미래. 이 굼벵이 키우는 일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굼벵이가 있는데 안 나와. 아, 여기 있다. 자, 굼벵이가 이렇게 아주 살아서 꿈틀꿈틀 그냥 꿈틀꿈틀 되는 우리 굼벵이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이제 줘볼까 하는데 이 친구한테. 근데 지금 머리가, 굼벵이 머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이빨 있는 거 보이시죠? 턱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하고 일단은 뚠뚠이 한번 줘볼게요. 일단은 제거를 한번 하고, 자, 제거할 때는, 자, 화면 치우겠습니다. 일단 조금 잔인한 장면이니까. 자, 삐, 자, 음소거 처리해주세요. 삐, 삐, 화면이 보이고 있어. 삐, 음소거 처리해주세요. 예, 음소거 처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롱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가 좋아하는 밥. 돼지야. 아이고, 뭐, 아이고, 아이고, 와, 한 입 컷, 뱉어. 한 입 컷, 뱉었어. 뭐야? 왜 이거, 아, 맛 없어? 야, 이렇게 맛있는, 야, 너 정말 너는 먹을 줄 모르는구나. 이렇게 맛있는 게 어디 있는데, 세상에. 세상에 정말 이것보다 맛있는 게 없어, 두롱아. 넌 진짜 먹을 줄 모르는 친구구나. 먹어볼래? 왜 싫어? <laughs> 자, 두롱씨. 안 먹어? 야, 이 자식이 이거 굼벵이 맛을 모르네, 이거. 아주 그냥. 예, 굼벵이 맛을 몰라요, 이 친구가. 이거. 굼벵이 맛을 모릅니다. 자, 이거 굼벵이 죽였는데 이거 안 먹으면은 너 어떡할 거야? 자꾸 손을 치울래? <laughs> 자꾸 손을 치울래? <laughs> 자꾸, 아, 야, 이거 씌우시고? 자꾸 손을 치울 거야? <laughs> 알았어, 안 줄게. 알았어, 먹지마, 먹지마, 새끼야. 굶어. 일로 와. 자꾸 가지 말라니까. 아이, 하여튼 말은 더럽게 안 들어, 이거. 이렇게 두면 또 나가. 또 나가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막 지 혼자 논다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야, 너 혼난다 진짜. 너 <laughs> 자꾸, 자꾸 점프해서 갈 거야? 혼난다 뚜룽아. 일로와. 일로 오세요. 내가 너 때문에 흙까지 묻히면서 이거 굼벵이 주려고 지금 이거, 어? 이런 저기 보호자가 어딨어. 내가 네 보호자잖아. 어? 자, 아이, 짜이, 넘지 마, 이씨. 아, 나 진짜 점프 더럽게 잘하네, 진짜. <laughs> 점프. 아, 나 점프 겁나 잘해, 진짜. 자, 일로 오세요. 아, 빨리 오자. 힘들다. 형 힘들어요. 형 지금 퇴근하고 와서 밥도 못 먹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지금 너 내가 불쌍하지도 않니 진짜? 아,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뚜룽아 진짜. 아, 나 정말 너 진짜 나중에 영상 끄고 보자 진짜. <laughs> 영상 끄고 보자 너 어떻게 되는지 진짜. <laughs> 자, 뭐 농담입니다. 네, 제가 뭐 뚜룽이를 뭐 때리기라도 하겠습니까? 뭐, 예, 이렇게 또 귀여운 뚜룽이를 제가 또 뚜룽이만큼 또 좋아하는 친구가 없어요. 가끔씩 뭐 뚠뚠 일로와 일로와 이거 뚠뚠이로 오해하긴 하지만 이렇게 뚜룽이, 아, 나 정말 너, 아, 나 진짜, 하, 환장하겠네 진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잡아야 돼서요. 안녕.